중소법인이 징수유예나 납부기한 연장 신청 시 납세담보 제공 면제에 사용할 수 있는 세금 포인트가 종전 일 점당 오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확대된 중소법인의 세금포인트 이용 혜택 지금 알아봅니다.
국세청은 세금 납부에 대한 자긍심을 높이고 성실 납세자를 우대하기 위해 법인 또는 개인이 납부한 세액에 따라 세금 포인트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적립된 세금 포인트로는 징수유예와 납부기한 연장 신청 시 납세담보 제공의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금 포인트는 소득세를 납부하는 모든 개인 납세자와 조세특례제한법 시행령 제이 조의 중소기업이 이용 대상으로 국세청에서는 이천 년 이후 납부한 소득세에 대해 이천사 년부터 포인트로 적립해주고 있는데요. 특히 개인에게만 부여하던 세금 포인트 제도를 이천십사 년 삼월 일일부터 중소법인으로 확대 운영했습니다. 개인은 종합소득세와 양도소득세, 그리고 원천징수되는 근로소득과 퇴직소득, 사업소득, 기타 소득세에서, 법인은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 납부한 법인세 및 법인세 감면분에 대한 농어촌 특별세에서 자진 납부한 세액 십만 원당 일 점씩 적립되는데요. 다만 고지서를 받고 납부한 세액은 개인의 경우 십만 원당 영 점 삼 점이 부여되고 법인의 경우 세금 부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렇게 누적된 세금 포인트는 개인은 백 점 이상부터, 법인은 천 점 이상부터 납세담보 제공 면제 신청 시 사용할 수 있는데요.
개인 납세자나 중소법인이 납세담보 제공 면제를 위해 징수유예 또는 납부기한 연장을 신청하는 경우 관할 세무서에 징수유예 납부기한 연장 신청서와 세금포인트 신청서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다만 납세담보 면제는 법인과 개인의 이 년 동안 체납 사실 여부 등을 고려해 조세일실의 우려가 없는 경우에 한해 가능하며 최장 구 개월까지 납세 유예가 가능합니다. 납세담보 면제 금액은 적립된 세금 포인트 일 점당 십만 원으로 연간 오억 원 한도 내에서 납세담보 제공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특히 지난 칠월 십오일부터는 종전 적립된 세금 포인트 환산 금액의 오십 퍼센트만 인정됐던 법인의 납세담보 면제 금액도 개인과 동일하게 상향 조정됐습니다.
국세청은 이천십육 년 칠월 십오일부터 중소법인이 징수유예나 납부기한 연장 신청 시 납세담보 제공 면제에 사용할 수 있는 세금 포인트를 개인과 동일하게 한 점당 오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확대했습니다.
가령 중소법인이 세금포인트 천 점을 보유할 경우 종전에는 오천만 원의 납세담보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었다면 앞으로는 일억 원의 납세담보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사용한 세금 포인트는 적립포인트에서 차감됩니다.
징수유예 및 납부기한 연장 신청 시 세금 포인트를 이용하여 승인을 받을 수 있으므로 일시적인 자금 압박을 완화할 수 있고 납세담보 제공을 면제받을 수 있으므로 세무서에 제출할 납세보증보험증권의 발급 수수료 절감 등 경제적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세금 포인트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또한 본인 신분증 또는 위임장을 지참하면 가까운 세무서 민원실을 통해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이 밖에 세금 포인트 이용에 관한 궁금한 사항은 국번 없이 일이육 번을 누르면 발신전화 소재지 관할 세무서의 납세자 보호 담당관실로 연결돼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중소법인 등 영세사업자에 대한 세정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인데요. 앞으로도 이러한 지원 제도가 서민생활 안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